전국의 공무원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 공무원 기출보카 Day 17 17번째 강의입니다.
Acute,
Acute. 한 번 더.
Acute.
Acute. 세 번째입니다. 형용사로서 격렬한 또 중요하지만 이 단어 질병의 급성의 이 뜻이 특히나 중요합니다. 유의어 intense. 이 유의어는 격렬한입니다. 노랭이 예문 Problems rapid inflation are becoming acute. 급속한 인플레이션 문제는 acute, 격렬해지고 있는 중이다. 그 말은 심각하다는 거겠죠. 2014년 국가직 7급. Studies have suggested link between low levels of vitamin D and greater risk of many acute and chronic diseases. 자, 많은 연구는 제안했습니다. 무엇을? 관련성을. 무엇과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 A는 낮은 수준의 비타민 D와 B는 많은 급성 및 만성 질환의 증가된 위험을 합치면 많은 연구들은 낮은 수준의 비타민 D와 많은 급성 및 만성 질환의 증가된 위험 사이에 연결고리 관련성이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것도 알면 합격. Acute disease. 급성질환. 네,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살짝 살펴봤죠? Chronic disease. 만성질환. 네, 꼭 알아두십시오. 이것도 알면 만점. 네, 우리 질병과 관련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Lifestyle disease. 자, 이건 도대체 무슨 병이죠? 라이프스타일 상의 질병, 즉 생활 습관과 관련해서 발생하는 병을 우리는 성인병이라고 하죠. 네, 예를 들면 잠을 많이 자지도 못해, 스트레스가 많아, 그리고 뭐 몸에 안 좋은 것을 많이 해. 그러면 당장은 나타나지 않겠지만 10년 후에는 이게 건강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이걸 성인병이라고 하는 거죠. 성인병은 어떤 딱 하나의 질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Hypertension, high blood pressure, 네, 고혈압이죠. High blood pressure, 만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네, high blood pressure, hypertension까지 가야 됩니다. 그러면 hypotension, 이건 low blood pressure, 즉 저혈압. 우리가 high blood pressure, low blood pressure는 알고 있다. 그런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hypertension, hypotension까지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Obesity, 비만이죠. Obese, 비만의. Unobese, 비만인 사람 한 명, 형용사에다가 앞에 un을 붙여서 사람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Obeses, 그러면 비만인 사람들이 되겠죠. Diabetes, 당뇨, 당뇨병. Diabetic, 당뇨병에 걸린, 당뇨병의. 여기서 a diabetic 또 마찬가지 형용사에다가 앞에 a를 썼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있는 사람 한 명. Diabetics, 당뇨병에 걸린 사람들. 잘 보시면 diabetes 그리고 diabetics 글자가 비슷하게 생겼죠? 당뇨병인지 당뇨가 있는 사람들인지 잘 구분하셔야 되겠습니다.
Explicit.
Explicit, 명백한,
Explicit.
명백한, 깔끔하게 유의어 하나 가겠습니다. Clear, 명백한. 노랭이 예문. The workers need explicit instructions before they start working. 근로자들은 그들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 분명한 명백한 지시사항을 필요로 한다. 네, 명백한 지시사항. 자, 그런데 이 문장은 우리가 그냥 한 번 읽고 넘어가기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보십시오. 자, 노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시간 부사절이지요. 시간 부사절을 무엇과 바꿀 수 있죠? 네, 시간 부사절, 조건 부사절, 이유 부사절, 양보 부사절을 분사 구문으로 바꿀 수 있죠. 네, 지금 보시는 체크된 부분은 시간 부사절입니다. 그러면 분사 구문 한번 가볼까요? 첫째, 부사절 접속사 지워. 둘째, 주어가 같습니다. 반드시 지워야 돼. 셋째, 근로자들이 일을 시작하지요? 능동이죠? 그러면 현재 분사 ing로 바꿔. 마지막, 원하신다면 부사절 접속사 before는 다시 살릴 수 있어. 그래서 before starting working으로 바꿀 수도 있다는 것이죠. 2017년 사회복지직 9급.
That is, we must formulate explicit theories. 즉, 우리는 분명한 이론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도 알면 합격. Explicit. 네, 명백한. 그러면 inexplicit. 이건 막연한. 이것도 알면 만점. 자, 기대해 주십시오. Explicable. 물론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또 반복을 하지요. 설명할 수 있는, 그러면 반대 설명할 수 없는은 inexplicable. 네, 독해 문제 정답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Illicit 기억나시나요? 이거 바꿔보세요. 다른 단어로 illegal, 불법의 뜻이죠.
Intimidate.
Intimidate. 한 번 더. 25번째 어휘.
Intimidate.
Intimidate, 협박하다. 협박하는 것은 겁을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의어, frighten, 목적어를 무섭게 하다. 목적어를 무섭게 하다. 노랭이 예문. The police intimidated the suspect. 경찰은 이 용의자를 겁박, 협박했습니다. 뭐 할 때까지? Until he confessed to the crime. 그가 이 범죄를 시인, 인정, 자백할 때까지. 네. 2019년 서울시 9급 밑줄 친 부분의 의미와 가장 유사한 것은? 이 문제는요, 이 browbeat, 이 단어를 모르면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 나머지 단어를 넣어봐도 답이 말이 되거든요. 자, browbeat, 네, 협박하답니다. 그러니까 4번에 intimidate. 이것도 알면 합격. 우리 협박하다 단어 잠깐 좀 볼까요? 협박하다. T, threaten. I, 금방 나왔던 intimidate. M, menace. 그리고 browbeat. 일단 4개 확실히 챙겨두시죠.
Oblivion.
Oblivion. 한 번 더.
Oblivion.
Oblivion. 망각. 자, 뜻이 똑같다는 건 아니고요. 뜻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망각, 망각. 기억이 나지 않는 거죠? 예, 그나마 조금 비슷하다. Unconsciousness. 의식이 없는. 똑같지 않아요? 그냥 이거는 편하게 봐주세요.
노랭이 예문. Most of my old memories have faded into oblivion. 나의 오랜 기억들 대부분은 have faded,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사라져서 어떻게 되었죠? Into oblivion, 망각 속으로. 대부분의 나의 오랜 기억은 사라져서 망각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2013년 국가직 9급. The phrase would fall into oblivion. 역시 이 그림이죠. 이 표현은 우리 망각 속으로 사라질 것 같습니다. 즉, 이 표현은 쉽게 말하면 사라진다. 이것도 알면 합격. 자, 망각이라는 어려운 단어 oblivion을 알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쉬운 단어 건망증을 모르면 안 되겠지요. Forgetfulness, forget, 잊다, forgetful, 잘 잊는, forgetfulness, 건망증. 자, 수준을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이것도 알면 만점. 기억상실증이 혹시 영어로 무엇인지 아십니까? 기억상실증, amnesia. 혹시 기면증이라고 아시나요? 제가 이 어려운 단어를 넣은 이유는 이제 독해 지문의 경우에는 망각, amnesia 이런 것들이 나오면 뭐 기타 등등 해서 이런 것도 나온 적을 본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함께 한번 처리해 보려고 합니다. 기면증이라고 하면 갑자기 수업을 듣다가 푹 졸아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요건 약간 좀 비약인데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을 하면서 갑자기 탁 잠을 자버리는 겁니다. 졸음이 와서 잠을 자는 건 아닙니다. 그냥 일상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탁 졸아버린 거죠. 그걸 기면증이라고 하죠. narcolepsy라고 합니다. 편하게 한번 봐주십시오. 수면성 무호흡. 우리 아버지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주무시다가 코를 고시다가 그 다음에 숨을 멈추죠. 그리고 한 10초 있다가 하고 또 숨을 내뱉죠. 수면성 무호흡, sleep apnea. 네, 사실은 기억상실증 이걸 하려고 했던 거고 하는 김에 이것도 한번 와봤습니다. 기면증과 수면성 무호흡은 그냥 편하게 봐주시면 되겠고 기억상실증 이걸 꼭 외워야 된다.
Prompt.
Prompt. 한 번 더.
Prompt.
Prompt. Prompt는요, 즉각적인 형용사. 그러니까 유의어 immediate. 근데 prompt는 동사로 부추기다, 촉발시키다. 그러니까 spur, 부추기다, 촉발시키다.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됩니다. 노랭이 예문. In emergency situations, 긴급 상황에서 doctors and nurses must be prompt and thorough. 의사와 간호사는 prompt, 신속해야 되고 and thorough, 철저해야 된다. 네, 2013년 지방직 7급. The disclosure would prompt. 이번에는 왜 다음에 나왔으니까 동사로 사용되었네요. Flood of lawsuits. 이번 폭로 사건은 홍수와 같은 lawsuit, 소송을 촉발시킬 것으로 보인다. 이 표현 멋있죠? A flood of lawsuit. 소송이 있는데 마치 홍수처럼 쇄도하는 거죠. 그리고 prompt, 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Supplant.
Supplant. 한 번 더.
Suppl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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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신하다. 쉽게 말하면 replace. 좋아요. Replace. 노랭이 예문. Christianity supplanted the pagan beliefs of Europe. 기독교는 유럽의 이교도적인 사상, 믿음을 대체, 대신해버렸다. 2012년 국가직 구급에 출제되었군요. Supplant 말고 아까 우리 앞에서 봤던 replace가요. Money and power cannot replace valuable things in our life. 돈과 권력은 우리 삶에서 소중한 것들을 대체할 수 없다. 이것도 알면 합격. 자, 우리 대신하다 한번 쭉 정리해 볼까요? 일단 supplant, 대신하다도 좋은데요. 먼저 이것부터 아셔야죠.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신하다. 뜻 정확하게 외워주세요. 다음에 supplant A with B도 가능한데요. 근데 supplant는 주로 supplant A 이런 식으로만 사용됩니다. A를 대신하다. 무엇이? 주어가. 이것도 알면 만점, 난이도 더 올리겠습니다. 더 이상 대신하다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Supersede A with B. 뜻 정확하게 A를 B로 대신하다.
Substitute A for B. 얘는 조금 조심히 다루세요. B를 A로 대신하다. A. Fill in for B. 자, A가 주어 자리 같습니다. A가 B를 대신하다. A. Sit in for B. A가 B를 대신하다. A. Stand in for B. A가 B를 대신하다. 여기까지입니다. 해커스 공무원 기출보카 Day 17. 그러면 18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